이별보다는 다
옆구리 시린 사람들, 그리고 지금 연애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초반에 어떻게 만났더라 그런 거 다 까먹으신 그런 연인들, 그리고 연애 뭐 다 똑같지 뭐 귀찮아 귀찮아 하는 그런 이제 연애 많이 질리신 분들, 그리고 너무 아름다운 알콩달콩 연애를 하는 분들이 어, 아, 저런 연애도 있대 하면서 또 아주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사랑이란 감정을 아는 사람들은 모두가 공감할 수 있고.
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부탁드립니다. 이어서 중앙 먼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